응급구조사를 준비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에 딱 도착했는데 환자는 의식이 있지만 좀 혼란스러워 보여요. 아, 지금 당장 뭘 물어봐야 할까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 손에 들린 그 응급환자 평가 교재를 가지고 이 질문의 핵심 열쇠, 바로 환자의 과거 병력 청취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환자의 과거 병력을 파악하는 일, 이게 그냥 정보 수집이 아니에요. 그 환자가 겪어온 건강의 역사를 음, 전체적으로 이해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건강의 역사라?
네, 이 정보 하나하나가 모여서 지금 환자가 왜 이런 상태인지 또 우리가 뭘 해야 할지 알려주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는 겁니다. 뭐랄까, 탐정이 사건 실마리 푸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할까요?
맞아요. 진짜 제한된 시간, 그 긴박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환자의 그 숨겨진 이야기를 효과적으로 끌어낼 수 있을지 그 중요성부터 시작해서 구체적인 방법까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바로 시작할까요?
좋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 과거 병력이 그렇게 중요할까요? 교재 보니까 이게 환자가 지금 제일 힘들어하는 증상, 즉 주요 호소 증상의 원인을 찾고 저희의 현장 진단에 결정적인 통찰력을 준다고 하는데요. 실제 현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좀 와닿을까요?
아, 그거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의식 저하로 쓰러진 노인 환자를 만났다고 쳐요.
네.
그럼 뭐 단순히 혈당만 체크하고 끝낼 수도 있겠죠. 근데 과거 병력을 물어보다가 이분이 한 몇 주 전에 머리를 좀 가볍게 부딪혔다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오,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요?
중요하죠. 이게 바로 심각한 뇌출혈, 구체적으로는 경막 및 혈종일 가능성을 딱 시사하는 엄청난 단서가 될 수 있거든요.
와.
이렇게 과거 병력은 현재 증상의 그 뿌리를 찾고 응급처치의 방향, 더 나아가서는 병원 치료 계획까지 좌우하는 핵심 정보인 거죠. 물론 뭐 현장 상황이나 환자 상태에 따라서 얻을 수 있는 정보의 깊이는 다르겠지만요. 그래도 그 중요성 자체는 변하지 않습니다.
와, 그 예시를 딱 들으니까 확 와닿네요. 진짜 사소해 보이는 과거 정보 하나가 환자 생명을 살릴 수도 있겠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들을 또 어떻게 확인해야 할까요? 교재에 나온 전반적인 건강 상태부터 한번 짚어주시죠.
좋습니다. 시작은 이거예요. 환자 본인이 평소에 자기 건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어보는 거죠. 평소 건강은 좀 어떠셨어요? 최근에 컨디션 변화 같은 건 없었나요? 이런 식으로요. 개방형 질문이죠.
그냥 대답만 듣는 게 아니고요.
네, 단순히 대답만 듣는 게 아니라 환자의 전반적인 모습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나이에 비해서 활력이 있는지 아니면 좀 축 처져 보이는지 이런 걸 관찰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비언어적인 단서들도 환자 상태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교재에 보니까 어린 시절 질병, 그러니까 소화기 질환 얘기도 있던데요. 예를 들어 뭐 볼거리나 홍역 같은 거요. 이것도 막 급한 상황에서 다 물어봐야 하나요? 솔직히 이건 좀 우선순위가 낮아 보이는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모든 환자에게 소화기 질환을 막 샅샅이 묻는 건 좀 비효율적일 수 있죠. 급성 심장 질환이나 심각한 외상 환자 앞에서는 당연히 다른 질문이 훨씬 중요하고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전혀 의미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과거에 류마티스 열을 앓았던 병력이 있다면 이게 심장 판막에 문제를 일으켜서 현재 겪고 있는 심장 증상하고 연결될 수도 있거든요.
아하.
따라서 환자의 현재 상태와 관련성이 좀 의심된다, 그럴 때는 확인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거죠. 핵심은 역시 상황에 따른 판단입니다.
그렇군요. 역시 그 상황 판단 능력이 중요하겠네요. 반면에 당뇨병, 심장질환, 고혈압 같은 성인병은 훨씬 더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만성질환들은 현재 증상의 아주 직접적인 원인이거나 아니면 응급처치 때 약물 선택이라든지 병원 치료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병원에 가셨거나 입원한 경험이 있는지, 만약 있다면 왜 그랬는지 확인해야 하고요. 기저질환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증상이 언제 나타났는지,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평소에 어떻게 관리하는지, 예를 들면 식이요법, 약물, 활동 제한 같은 거요. 이걸 구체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아,
여기서 많은 분들이 좀 놓치는 부분이 있는데 외상 환자라고 해서 기저질환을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외상 환자인데도요?
네. 예를 들어 당뇨 환자가 갑자기 저혈당이 와서 의식을 잃고 넘어지면서 다쳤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고의 원인이 기저질환일 수도 있다는 거죠. 가능하다면 주치의 선생님 성함까지 알아두면 응급실 의료진한테는 아주 유용한 정보가 됩니다.
약물 정보도 진짜 빼놓을 수 없겠네요. 처방약, 일반약, 한약, 심지어 영양제까지 종류가 정말 많을 텐데요. 단순히 약 이름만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을까요?
핵심 질문은 왜 그 약을 드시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환자분이 뭐 물 빼는 약 먹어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의학 용어는 아니지만.
네. 그래도 우리는 그걸 듣고 아, 이뇨제 드시는구나. 그럼 신장이나 심장 쪽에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다. 이렇게 추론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환자의 언어에서 임상적인 단서를 찾아내는 과정입니다.
오.
또 하나 중요한 게 처방대로 약을 잘 안 드시는 경우요. 예를 들어 임의로 용량을 줄인다거나 너무 많이 드신다거나 이것 자체가 현재 문제의 원인일 수도 있어요. 최근에 새로 처방받은 약은 혹시 알레르기나 부작용의 원인일 수도 있고요. 유효기간 지난 약은 당연히 효과가 없을 테고.
외상 환자한테도 약물 정보가 중요한가요?
그럼요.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항응고제, 뭐 와파린 같은 약 있잖아요. 이런 약 드시는 분은 출혈이 잘 안 멈출 수 있어서 처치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환자분이 드시는 약 봉투나 처방전 같은 걸 병원으로 같이 가져가는 게 제일 확실해요.
알레르기는 정말, 정말 중요하죠.
페니실린 쇼크 같은 건 진짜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으니까요. 이건 어떻게 확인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환자분이 이송 중이나 병원 도착해서 의사소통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알레르기 정보는 절대 놓치면 안 돼요. 단순히 알레르기 있으세요 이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거에 알레르기가 있는지, 약물인지, 음식인지, 환경 요인인지, 그리고 반응이 어땠는지요.
반응이요?
네. 그냥 가벼운 두드러기나 가려움 정도였는지 아니면 호흡곤란이나 저혈압 같은 걸 동반하는 심각한 아나필락시스 반응이었는지 이걸 구체적으로 알아야 해요. 그래야 응급실에서 혹시 같은 약물을 또 써서 이 차 사고가 나는 걸 막을 수 있죠.
아, 그렇군요.
만약 환자가 막 쌕쌕거린다거나 호흡곤란을 보인다면 약물 말고도 뭐 꽃가루나 먼지 같은 환경적 요인 때문에 그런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걸 염두에 둬야 하고요. 아나필락시스가 진짜 강력하게 의심될 때는 그 원인이 약물인지 아니면 뭐 땅콩이나 조개 같은 음식인지 벌에 쏘인 건지 이런 걸 추정할 수 있도록 질문해야 합니다.
교재에서는 정신과적 질병에 대해서도 묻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정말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죠. 하지만 뭐 우울증, 조증, 조현병 같은 정신질환 진단 이력이나 관련 약물 복용 여부, 심리 상태 같은 것들이 현재 환자의 신체 증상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반대로 신체 증상이 정신 상태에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네.
또 자살 생각이나 시도 경험 같은 극도로 민감한 정보가 현재 상황, 예를 들어 약물 과다 복용 같은 걸 이해하는 데 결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질문할 때는 정말 극도의 주의와 공감적인 태도가 필요해요. 환자의 방어 기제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필요한 정보를 얻는 기술, 이게 중요하죠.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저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거리로 남겨두죠.
네. 과거 사고나 수술 이력도 확인해야 하고요. 좀 오래전 일인데 이게 현재 문제랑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노인 환자 경막 밑 혈종 예시처럼요. 과거의 사건이 현재 문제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또 다른 예를 들면 과거에 복부 수술을 받은 환자가 갑자기 심한 복통이랑 구토를 호소한다면 아, 혹시 수술 때문에 장 유착이 생긴 건 아닐까? 이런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하는 거죠.
아,
수술 이력은 현재 증상을 해석하는 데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한쪽 폐를 잘라내는 폐절제술을 받은 환자가 있다고 해봐요. 그럼 수술한 쪽 가슴에서는 당연히 숨소리, 즉 폐음이 잘 안 들리거나 아주 작게 들릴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겠네요.
이걸 모르고 그냥 어? 이상하다? 하고 비정상 소견으로 판단하면 안 되겠죠. 또 교재에 나온 예시인데 팔십오 세 만성 심부전 환자를 생각해 봅시다. 이분이 뭐 천식이나 폐기종 같은 폐질환 과거력은 없는데 갑자기 엄청 심한 호흡곤란이랑 쌕쌕거림, wheezing을 보여요. 그럼 우리는 폐 문제보다는 심장 문제, 즉 심부전이 악화된 걸 우선적으로 의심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과거 병력은 감별 진단의 폭을 좁혀주는 아주 중요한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이야, 진짜 퍼즐 조각 맞추는 것 같네요. 교재에 샘플이라는 약자가 나오던데 이건 특히 외상 환자한테 유용하다고 써 있더라고요. 이게 현장에서 어떻게 도움이 될까요?
네, 맞아요. 샘플. 이건 정신없이 바쁜 외상 현장에서 과거 병력의 핵심 요소들을 놓치지 않고 신속하게 파악하도록 돕는 일종의 기억 보조 도구예요. 각 알파벳이 질문해야 할 핵심 내용을 담고 있죠.
어, 어떤 건가요?
자, S는 Signs and Symptoms, 증상과 징후. 환자가 지금 뭘 느끼고 있는지 주관적 증상. 그리고 우리가 뭘 관찰할 수 있는지 객관적 징후. A는 Allergies, 약물, 음식 등 알레르기는 없는지, 반응은 어땠는지.
네.
M은 Medications, 현재 복용 중인 약은 뭔지, 처방약, 일반약, 한약, 영양제까지 전부 다요. 그리고 왜 복용하는지. P는 Past Medical History, 과거 병력, 중요한 기저질환이나 수술 이력 같은 거요.
아,
L은 Last Oral Intake, 마지막 음식물 섭취. 마지막으로 먹거나 마신 게 언제, 무엇인지. 이건 혹시 모를 수술 가능성에 대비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E는 Events leading up to the incident, 사고 정황. 다치기 직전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다쳤는지.
아, 이거 정말 실용적인데요? 이렇게 딱 정리되어 있으니까 혼란스러운 외상 현장에서도 중요한 정보를 체계적으로 물어볼 수 있겠어요. 진짜 체크리스트처럼 쓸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빠뜨리는 거 없이 확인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제 환자 본인을 넘어서서 가족력이나 사회력까지 물어봐야 한다고 되어 있네요. 이것까지 알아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음, 많은 질병들, 예를 들면 심장질환이나 당뇨, 특정 암 같은 것들은 유전적인 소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직계가족, 그러니까 조부모님, 부모님, 형제자매의 병력은 환자의 질병 위험도를 예측하거나 현재 증상의 원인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 유전적인 거군요.
네. 물론 뭐 모든 가족력을 다 캐물을 시간은 없겠죠. 응급 상황에서는 현재 환자의 증상과 직접 관련된 가족력, 예를 들어서 흉통 환자에게 심장마비 가족력이 있는지 이런 걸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교재에 언급된 것처럼 당뇨, 심장질환, 고혈압, 뇌졸중, 암 같은 것들이 주요 확인 대상이고요.
그럼 가정 환경이나 일상생활 패턴 같은 사회력은 왜 물어보는 건가요? 이건 좀 너무 사적인 영역 같은데요?
환자분이 누구랑 같이 사는지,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기반은 있는지 이런 것들이 환자의 심리 상태나 치료 협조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사회적으로 좀 고립되어 있다면 우울감이 신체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고 나중에 퇴원한 후에 관리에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또 평소 생활 습관, 뭐 기상 시간이나 활동량, 스트레스 수준 같은 것들은 환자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현재 질병의 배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물론 이것도 상황에 맞게 환자분이 불편해하지 않는 선에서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흡연, 음주, 약물 사용 여부 확인인데요.
이것도 정말 민감할 수 있는 질문인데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네, 민감하지만 이건 필수적인 질문입니다. 이런 습관들이 질병의 직접적인 원인이거나 악화 요인이기 때문이죠. 흡연력 같은 경우는 단순히 피우는지 아닌지보다 갑년, pack-year로 계산해서 기록하는 게 표준이에요.
갑년이요?
네, 하루에 몇 갑 피우는지랑 총 몇 년 피웠는지를 곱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하루 한 갑씩 이십 년 피웠다. 그럼 이십 갑년이 되는 거죠. 이 수치가 폐암이나 심혈관 질환 같은 위험도를 가늠하는 지표가 되거든요.
아, 그렇군요.
음주나 약물 사용에 대해 질문할 때는 절대 비난하거나 판단하는 태도를 보여서는 안 돼요. 치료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으려고 여쭙는 겁니다. 라는 점을 좀 명확히 하고, 술은 평소에 어느 정도 하십니까? 이런 식으로 최대한 중립적이고 사실적인 질문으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신뢰관계가 깨지면 솔직한 답변을 얻기 어렵거든요.
와, 정말 깊이 파고들었네요. 결국 환자의 과거 병력을 듣는다는 건 단순히 정보를 체크리스트처럼 확인하는 걸 넘어서서 뭐랄까? 환자라는 한 사람의 건강 서사를 읽어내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현장에서 만나는 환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고 그분들의 과거 병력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파악하신다면 그게부터 정확한 평가와 적절한 응급처치로 이어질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의 전문성을 정말 빛나게 하는 길이죠.
네. 자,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우리 응급구조학과 학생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현장에서 정신질환 이력이나 약물 남용 문제처럼 정말 민감한 과거 병력에 대해 질문해야 할 때 어떻게 하면 환자의 마음을 열고 신뢰를 얻으면서 동시에 환자 치료에 꼭 필요한 정보를 효과적으로 얻어낼 수 있을까요? 정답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해 미리 고민해보는 것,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을 더 나은 응급구조사로 성장시키는 훌륭한 밑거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